안녕하십니까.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 생리 중에도 수술이 가능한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리 중에도 얼마든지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 소음순 수술은 그 과거에 봉합을 하는 방식으로 어, 단순 절제 봉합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어, 경우에는 특히 어, 또 봉합사를 녹지 않는 봉합사로 뽑아야 되는 봉합사로 어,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수술 이후에 좌욕도 필요하고 어, 봉합사, 봉합의 매듭, 매듭 부위에 그 생리혈이 응고가 되어서 어, 그 부위에 균이 끼어서 자랄 수가 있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생리 중에는 수술이 어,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과거에 녹는 봉합사로 봉합을 하는 경우에도 생리 중에 음, 그 많은 불편함을 야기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어, 생리 중에 수술을 피해, 피하는 것이 바람직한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수술하는 방식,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는 어, 미세조각 레이저 소음순 수술 및 무봉합 방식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봉합사 자체가 원래 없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리 중에도 얼마든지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음, 그 생리 중에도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이 있고요. 한 번도 문제가 생긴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 부위에 생리혈이 묻으면 오히려 더 좋은 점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수술 부위, 특히 소음순 수술은 모세혈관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약간 그 수술 직후에 소량의 출혈이 좀 묻어 나온다든지 하는 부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수술 부위에 생리혈이 묻으면 그 생리혈은 혈액 응고인자가 많이 들어있는 관계로 어, 오히려 지혈도 더 잘 된다든지, 그래서 여러 가지 오히려 더 이점이 더 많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생리 중에 무조건 수술을 피해야 된다, 이런 것은 사실 과거에 수술하는, 어, 과거의 방식으로 수술하는 경우에만 맞는 방식이고요. 최신 트렌드에는 맞지 않는 어, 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리 중에 수술을 꼭 피해야 될 이유는 없고, 단지 본인이 아주 예민하신 분이라든지 그래서 생리 중에 수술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찜찜해 하시는 분이라면은 어, 생리 중에 수술을 하지 않는 것으로 좀 고려해 봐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의학적으로 어, 생리 중에 소음순 수술을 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어, 특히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시는 경우에는 어, 특별한 어, 그런 문제점이 없기 때문에 그럴 이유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